당신은 몇 명의 친구가 있습니까? 그 친구 중 한 명에 대해 설명해 보세요. 아, 당신의 삶 속에서 기억에 남는 친구는 누구입니까? 어떤 친구가 필요합니까? 가족보다 친구가 낫다고 느낀 경험이 있습니까? 성경에서 우정하면 가장 먼저 떠올리게 되는 인물이 다윗과 요나단일 것입니다. 여성인 오늘 만나볼 인물은 요나단입니다. 요나단은 여호와가 주시는 자, 또 여호와가 주셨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요나단은 사울왕의 가장 큰 아들이었습니다. 그의 어머니는 아히노암이었고 그의 아들은 므비보셋입니다. 그가 이스라엘의 왕위에 오를 수 있는 유력한 후보자였는데 그는 왕의 자리를 차지하기에 적합한 자였으나 요나단은 아버지의 범죄로 자신이 결코 왕이 될 수 없다는 것을 알았죠. 첫 번째 우리가 요나단에 대해서 알아보겠는데 요나단은 천 명의 부하가 있었죠. 그는 굉장히 용맹스러운 군인으로 나타나고 있는데요. 특히 믹마스 전투에서 그는 이 요나단과 자기 병기를 든 소년이 이 믹마스의 가파른 계, 계곡을 기어 올라가서 블레셋 사람 이십 명을 쳐 죽이죠. 블레셋을 공격하려고 왔을 때 사울은 요나단이 공격하여 큰 혼란을 일으켜가지고 그들이 당황해서 서로 싸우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는 용사였고 어, 훌륭한 정신적 능력을 지녔으며 또 이 전쟁터에서뿐만 아니라 사랑과 여호와 하나님 안에서 믿음으로 사는 삶을 통해서 그의 위대함은 더 드러납니다. 요나단은 마음속으로 다윗을 향한 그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요나단의 마음은 다윗의 마음과 연락되었다 이렇게 나옵니다. 자기 마음을 다해서 순결하고 진실한 사랑으로 다윗을 사랑합니다. 그들의 우정관계는 지금까지의 모든 진실한 우정들 중 가장 완벽한 모범이 되고 있습니다. 다윗과 요나단이 맺은 언약은 왕의 아들 요나단이 그의 긴 겉옷과 또 상의와 칼을 왕이 될 다윗에게 줌으로써 이루어진 것이죠. 요나단이요, 다윗을 방어해 주는데, 왜냐하면 요나단의 아버지 사울이 다윗이 골리앗을 이긴 후 그 시기심 때문에 다윗을 죽이기로 결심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요나단은 다윗을 보호하기 위해서 여러 방법을 취합니다.
요나단은 다윗을 죽이려는 사울의 흉계를 다윗에게 말해주고요. 또 다윗을 안전하도록 돌봐줍니다. 아침까지 숨어 있으라 라고 하죠. 허버트 로키어 박사는요, 요나단은 기독교의 모든 덕을 갖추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는 하나님 안에서 다윗의 손을 강하게 붙들어 주었습니다. 요나단은 현대인이 생각하는 그런 어, 동성애자는 아닙니다. 어, 성경 어디에도 동성애에 대한 어, 언급은 없습니다. 자기 희생적인 그 우정은요, 어, 우리가 그리스도를 통해서 얻어야 하는 미덕입니다. 요나단과 다윗의 사귐은 성경에서 찾아볼 수 있는 아름다운 우정의 모델이죠. 여러분, 친구를 통해서 위로나 지혜를 얻었던 경험이 있습니까? 어, 나아가서 어, 예수님이 당신의 친구처럼 느껴질 때가 있었습니까? 그때가 언제입니까? 예수님은 나는 너의 친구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친구 되신 예수님을 통해서 얻은 지혜로 또 그 위로로 더욱더 복되게 살아가시기 바랍니다.